플레이! 예, 깜짝 놀랐으니까 동네 농구 하다가 이 뭐지?
그러니까. 나이샤!
이 사람들 왜 농구 이렇게, 이 사람들 왜 농구 이렇게 해? 이러면서 뭐 촬영도 해주고 이 사람들 농구 왜 이렇게 해? 이러는 거지.
화이팅 내가 할게.
동네 농구에서 촬영은 안 해줄 거 아니야.
그쵸.
이거 한번 맞때리면 사람들 계속 올려달라고 해요. Two. 그쪽 맞아? 이쪽, 이쪽?
네, 맞아요.
이쪽. 화이트가 이기고 있어.
어우, 발이 슬슬 풀려가는 느낌인데, <laughs> 손희섭 대리님. 오. 저분 나이 몇 살 되게 젊은 것 같은데?
다들 힘이 넘치는데 그 힘을 어떻게 이용할 줄을 모르는 것 같아 지금.
오.
다들 힘을 넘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 지금. 그냥 몸에 힘이 바짝 들어가 있는 거지.
아우, 예전에 필라테스 하려고 했더니 뭔가,
저기 헤어밴드 지인분 농구를 좀 했는데.
예?
농구를 했어.
아, 제가 농구 잘해요. 팀이 있어요. 일요일마다 하는 팀이.
그러니까 농구를 하는 사람이야. 몸이 농구를 하는 사람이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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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요, 여기.
잘못 올렸어 아까. 그래서 2점 빼고 저기 블랙으로 넣어야 돼. 블랙.
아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일요일날 뛰고 월요일날 뛰면 빡실 건데.
근데 저기도 일요일날 뛰는 데는 좀 되게 널널하게 하는 편이라.
질롱, 질롱, 질롱.
근데 쟤는 막 살 빼려고 하니까 막 미친 듯이 뛰더라고요.
농구화도 안 농구화 맞네. 르브론이구나. 다친다. 와, 다친다, 다쳐. 와. 스핀을 좀 더 줬으면 좋았는데. 이봐, 이봐, 이봐. 다들, 다들. 와, 이봐, 이봐, 이봐. 이봐, 힘만 넘쳐, 다들.
어우, 오, 와우.
이봐, 힘이 넘쳐, 다들. 남은 시간 8분! 네, 10분씩. 많이 뛴 거야. 우리가 골대가 짧아서 그래도 10분 같이 치고는 많이 안 힘들지.
그래서 10분 하면은 재밌긴 하죠.
응. 8분 뛰면 짧아.
짧아가지고. 예.
골대가 짧아가지고 8분 뛰면 한 6분 뛴 것 같아.
예. 근데 몸이 좀 부른 것 같은데, 지난번보다.
상대팀일 때 피곤한
아, 나는 항상 내 편에 내 지인들 넣잖아. 안 피곤하려고 항상 나는 내 지인들하고 뛰잖아. 사기 캐릭터들 다들.
우린 그래도 적당하게 하는데.
그러니까. 아니 근데 어깨가 아파가지고 빡세게 못 하겠더라고 막 이런 것도.
골밑은 전쟁이더만 아까 보니까 못 들어가겠더라. 공격 시간!
오! 와우!
오!
오! 아! 오! 아! 아씨 진짜 촬영 다 해주고 있는데 아 아깝다. 아. 인스타 올릴 수 있었는데 아.
진짜 넣었으면 코비였는데. 아, 고베에서 끝났다.
고비네. <laughs>
스펠링은 똑같은 거 알지?
되게 방금 아쉬웠나 보네. 비하인드
아 어디서 본 건 있어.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화이팅! 오, 슛 좋다. 깔끔하다. 슛은 우리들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오늘 컨디션 중에는. 아 슛이 너무 안 들어가 지금. 바꿔줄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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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shot. 2포인트.
내가 올렸다.
에이.
오, 짧게 투지를 불태우고 자.
아, 예. 살짝 밀었는데 훅 넘어졌어요.
여기 자주다 보면 체력이 느는 게 아니라 요령이 늘어요.
예.
<laughs>
아. 득점, 득점. 득점.
아, 득점.
블랙, 블랙.
야 우리가 28이야? 아니면 우리가 지고 있는 거야?
이기고 있어요.
점수가 반대로 돼.
점수 반대, 반대.
반대로 돼.
아, 저 점수 반대. 네.
요거 끝나고. 야, 몇 분인데?
5분. 5분 전이요.
오, 나이스. 아우, 까비.
1경기는 자유투 없어요.
아, 아깝다. 오, 정말 좋아. 오.
준영아 미안. 더 발끝이 오게 줄게. 미안 미안. 달릴 줄 알았다. 미안 미안. 달려 더 달려. 준영아. 나가고 한 발 나가고. 뒤에 수비 도와줄게요. 뒤에 수비 있어요. 도와주고 있어요.
어, 나이스 컷.
좋았다, 좋았다. 좋았다.
여기만 만나니까 된다 이거.
카메라 잘 당겼다.
오우. 이거 괜찮아.
이제 보니까 속공을 해야 되네. 그래야 잘 나오네. 아무도 없어가지고. 오.
나이스, 잘한다.
7분입니다. 3분 전, 3분 전. 오, nice shot, nice shot.
3점? 아, 3점.
오호. 어, 좋았다, 좋았다. <laughs> 숨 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숨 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금 거의 정신 많이 나갔어.
아니, 처음 하면 지칠 수밖에 없어.
아.
아.
와.
제한 1분 30초. 1분.
1분.
맞지?
종료 1분 전이요.
35초. 20초. 10, 9, 8, 7.
5, 4,